동절의 목, 동절의 갑목 아, 알아보겠습니다. 동절은 이제 춥잖아요. 동절은 춥기 때문에 어, 병화, 양의 화인 병화로 조절해야 그 의지나 희망이 생기고, 그리고 현실의 어려움을 이제 어, 피하지 않고 어, 춥고 힘든 겨울을 이겨내겠다, 어, 이겨내고 말겠다 하는 그런 어, 도전하는 그런 정신이 생기고 의지력이 있어서 적극적인 그런 활동을 하게 됩니다. 만약 동절의 목이 화가 없으면 현실을, 어, 현실 참여하지 않고 현실을 피하려 하고, 어, 마음이 우울하고 그래서 자신감이 없고 이렇게 현실을 회피하는 그런, 어, 태도를 취하게 됩니다. 또 이제 동절은, 어, 목의 기운이 땅속에 이제 땅속 뿌리에 목의 기운이 머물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토가 당연히 토를 보호를, 토로 보호를 해야 합니다. 동절의 목을. 그래서, 어, 토로 보호해서 안전하게, 어, 보호해야 합니다. 근데 만약에 동절에, 어, 토가 적으면, 토가 적으면 이제, 어, 담벼락이 돼주지 못하죠. 그래서 찬바람을 막지 못해서, 어, 토가 이제 겨울에 그 찬 기운에 동상을 입는다 이렇게, 예, 말하면, 예, 이게 사람의 사주이면 이제 토가 적으면 역시 기대할 담벼락이 없기 때문에 그 사주의 환경도 역시, 어, 추, 추운 거에 의해서 상처를 당하고 힘겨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동절에 만약에 천간에 뭐 임계수가 투간해서 수가 많다거나, 동절에 그래서 여러분, 아, 해자축월에, 어, 어느 일주이든 갑목일주가 아니라 어느 일주이든 해자축월에 수왕하면 전부 다 춥고 가난한 사주예요. 가난하게 삽니다. 그래서, 어, 동절의 갑목이, 동절의 목이, 어, 수가 왕하다, 수가 많고 토가 적으면, 어, 그러면은 이제 수가 많으니까, 예, 당연히 불효하고 토도 허물어지고 이러잖아요. 그러면 이제 직업을 하나를 오래 유지하지 못하고 계속 이제 환경 따라 이리저리 직업을 자꾸만 변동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또 토가 너무 지나치게 많으면 또 나쁘죠. 지나치게 마-, 많으면, 어, 토가 지나치게 많으면 전부 다, 다 고집쟁이라고 했잖아요. 고집이 엄청나게 세고 마음을 쉽게 열지 않고, 그렇지만, 음, 토가 지나치게 많으면 되게, 어, 어, 고집이 많고 사람들을 또 이제 사람과 이렇게 인화를 하지 않아서 대인관계가 별로 좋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직업적으로도 되게, 어, 토가 많으면 되게 노동을 많이 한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힘겨운 노동을 하고 힘든 일을 하는 것이고, 성격도 또한, 어, 폐쇄적이고, 그래서, 어, 동, 동절에 토가 너무 많으면 사람들이 조금 이렇게 힘겹고, 어, 그래서 지난번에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동절의 토는 이제 아, 자수성가하게 하고 자기의 춥고 가난한 처지를 받아들이고 스스로 이제 내 어려움을 인정하고 스스로 노력하는데, 토가 너무도 많으면 고집도 세고 직업적으로도 변변하지 못하고 성격도 폐쇄적이고, 예, 그러면서 이제 힘겹게 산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동절의 금은 어, 벽갑작용을 한다고 말 못하죠. 동절은 이제 나무의 모습이 그러니까, 그래서 이럴 때는 동절은 수원으로 쓰인다, 이렇게 어, 수원으로 쓰여야 하는데, 당연히 어, 화의 따스한 기운이 있어야, 따스한 기운이 있어야 다가올 봄을, 다가올 봄에 해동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동절의 어, 경금은 수원으로 쓰이고, 이 수원을 쓰려면 예, 해동의 기운이 있어야 다가올 봄에 그 수를, 수생목을 하도록 공을 이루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동절에 어, 화가 없다, 병화가 없으면은, 그러면은 음, 그 금이 미래를 준비하는 그런 수원으로 목을 예, 수생목하지 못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경쟁력이 없게 됩니다. 경쟁력을 상실하고, 그래서 어, 동절에는 무슨 일이 있어도 어찌됐든 해동을 하는 기운인 이제 화가, 병화가 있어줘야 합니다. 그래야 이제 목을 보좌하는 그런 기운이 생기죠. 그래서 어, 동절에 화 기운이 있어야 봄에, 봄에 목을 수생목하는 그런 기운을 해동시킬 수 있다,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그래서요, 동절의 갑목, 어, 용을 썼는데요. 갑목 자월의 용은 병화, 무토, 경금, 음, 정화입니다. 이제 해월의 갑목, 해월의 갑목은 병화가 천간에 있어서 이제 조후를 하면 이렇게 편안한 덕, 인덕이 있죠. 그리고 무토로 이제 재방이 되면 미래를 대비해서 예, 어, 지식이나 자금이나 이런 거를 다 쌓아두고 이렇게 준비를 합니다. 그런데 이럴 때 만약에 갑목이 너무 지나쳐서 이렇게 무토를 어, 제방을 쌓지 않는다. 그러면은 이제 낭비하게, 낭비하면서 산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해월의 감, 갑목 자체는 이제 신왕하여 하니까요. 해중에 갑목이 있고, 예, 이제 신왕하니까, 음, 경금이 벽갑을 이제 받아야, 경금이 벽갑을 받아야, 해월이 경금을, 갑목이 경금의 벽갑을 받아야 우수한 자질을 만드는 그런 환경이 됩니다. 또 갑목이 당연히 정화가 있어서 정화를 인하해서 경금을 재련해야 공을 세운다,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아, 해월의 갑목은 경금으로 벽갑하고, 그리고 정화를 인하해서 경금을 또 재련을 해야 뛰어난 인물이 됩니다. 이렇게 어, 해월이요. 자월은요, 똑같이 자월은 어, 병화가 있어서, 예, 병화 경금 정화인데요. 병화가 있어서 어, 해동을 하고 편안한 덕, 어, 이제 계절의 편안한 덕을 누려야 해요. 더욱이 자월이 이제 더 추위가 극심해지기 시작하니까 꼭 병화가 있어야, 병화로 조우를 해야 복덕이 있다라고 하고요. 역시 생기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병화가 어, 사화나 아, 인목의 통금까지 하면 오래도록 그 부를, 그 복덕을 유지한다라고 말합니다. 경금은, 경금은 이제 반드시 천간에 투간해야 하는데 경금이 투간해서 갑목을 벽갑하고 그리고 정화로 경금을 재련하면 귀한 인물이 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어, 정화가 없이 병화만 있어도 복덕은 있어요. 그런데 예, 재련은 못하죠. 그래서 어, 병화만 있고 정화가 없으면 경금을 재련하지 못하니 자기 복은, 예, 복덕은 있어서 잘 사는데 많은 사람을 돕는 그런 공을 세울 수는 없다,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근데 거꾸로 병화는 없고 정화만 있으면 가난하고 힘겨운 상황에서 이제 재련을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복덕이 없어서 자수성가 하지만 거꾸로 많은 사람들을 돕는 그런 공은 세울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병화와 정화의 차이지요. 그러니까 결론은 병화가 천간에 있어야, 병화가 천간에 있어서 조후를 해야 환경이 유리하고 희망을 가지고 예, 정신력을 지닌다, 이런 거죠. 자, 그 다음에요. 축월. 축월도 병화, 경금, 정화인데요. 똑같습니다. 그래서 축월은 자월하고 축월은 갑목의 용도 비슷하고 내용도 거의 똑같아요. 역시 예, 축월은 하늘도 얼고 땅도 모두 얼어서 너무너무 추운 시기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병화가 천간에 투간해서 조후를 해줘야 유리한 환경이고요. 그리고 어, 또 복도 있고요. 복덕도 있고. 그리고 이제 어, 이 축월의 병화는 역시 아주 추운, 예, 추운 계절의 해동의 기운이고, 그리고 어, 의지력을 가져다 주는 그런 예, 병화입니다. 또 역시 이것과 마찬가지로 병화가 인목하고 사화까지 통근을 하다. 그러면 이제 기반까지 인목도 있고 사화까지 있어서 통근을 하면, 아니면 둘 중에 하나가 있어 어, 병화가 사화에 통근하거나 인목에 통근을 하면 그 기반적인 것까지 다 기반까지 뒷받침이 되니까 훌륭한 예, 갑목이 됩니다. 훌륭한 재목감이 됩니다. 그러니 병화로 조후하고 경금과 정화까지 있으면 아주 예, 굉장히 착실히 공부해서 예, 큰 인물이 될 거죠. 그래서 어, 귀한 인물이 되고 공을 세우는 인물이 된다. 마찬가지로 병화가 없고 경금하고 정화가 있으면 예, 이제 어, 병화는 너무도 이 추운 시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조후로 중요하거든요. 근데 병화가 없으면 굉장히 삶이 춥고 어, 현실이 어렵기 때문에 어, 자칫 병화가 없으면 경금과 정화가 있다고 어, 미래를 준비하거나 예, 공을 세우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요, 사주를 이제 써볼게요. 어, 여기 보시면은 기해, 아이고 죄송합니다. 기사, 을해, 갑자, 갑자. 제가 여기 대운을 썼어요. 이분 남자분이니까 역행입니다. 그러면 어, 해월에 병화, 무토, 경금, 정화 이렇게 있으라고 했는데 음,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리고 목이 왕하죠. 예, 그렇게 목이 왕하면은 어, 목이 왕하면 이거를 그냥 목생화로 설화해서 써야 합니다. 그럼 이제 이분이 해월에 추운 어, 겨울에 용이 하나도 없어요. 용이 하나도 없고 역행입니다. 그러면 역행을 하면서도 이렇게 갑술, 계유, 임신해서 금수가 왕한 운이 오잖아요. 그럼 이때까지는 굉장히 곤란함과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래서 어, 사실은 겨울생 갑목들의 사주를 찾기가 힘들어서 이걸 지금 이제 어, 공통보감이라는 책에서 찾아왔는데요. 아, 그래서 이분이 어, 역행하고 금수가 왕한 계절에 굉장히 빈곤하고 가난하게 살다가 사오미해서 어, 운이 어, 하절로 갈 때, 화토운으로 갈 때 이분이 벼슬길에 나아갔다라고 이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분은 승상의 벼슬을 하였습니다. 대개 선비들은 이제 춥고 가난한 시기에 되게 공부를 하고 어, 공부를 했겠죠. 그래서 어, 이 어, 하절운에 벼슬길에 나아갔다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요, 경자, 정해, 갑진, 을축. 이분은 사주를 어, 대운을 안 써도 되죠. 이제 병화, 무토, 경금, 정화 있으라 했는데 병화가 없으니까 뭐 아주 편안한 복덕을 누리지는 않았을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그렇지만 정화, 경금 있으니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 병화가 있어서 아주 복덕을 누리지는 않았지만 정화, 경금이 있으니까 힘겹게 힘겹게 어, 인화하고 재련해서 많은 사람들을 도울 수 있다 이렇게 설명했잖아요. 그럼 이제 이분은 약사입니다. 그래서 이과이고요, 약사입니다. 그 다음에 자월사주 보실게요. 신해, 경자, 갑오. 제가 이제 신은 몰라요. 근데 이분은 제가 아주 어렸을 때부터 항상 지켜본 사람인데요. 어, 아주 어려서부터 어, 초등학교 전부터도 이제 지켜봤는데 이 사람은 거의 신동, 어, 학원이나 가외 공부 이런 거 하지 않고 그냥 혼자서 예, 안양고를 나왔어요. 그래서 어, 혼자서 공부를 열심히 잘했는데 서울대 법대를 나오고, 예, 그래서 지금 판사입니다. 판사여서 이렇게 살이 왕한 사람들, 이 사람이 물론 어, 자기가 음, 이과를 하려고 했으면, 의대를 가려고 했으면 갈 수 있었어요. 근데 어, 이렇게 갑목이 어, 관살이 왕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음, 관살이 천간에 왕한 사람들은 어, 나는 어, 공직을 하거나 나는 조직에 있어야겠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살 관살이 왕한 사람들은 조직 성향이 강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어, 공부를 열심히 해서 어, 뭐 의대를 할 수 있었겠지만, 예, 아예 처음부터 법대를 가고 법대 오 학년을 오 년을 다니면서 예, 음, 사법고시에 붙은 그런 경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분은 판사입니다. 서울대 법대 나오고 판사고요. 그 다음에 경자, 무자, 갑술, 병인. 이분은 요 사주만으로도 보면은 병화가 있어서 인목에 통근했잖아요. 그럼 좀 전에 예, 아주 복덕이 있고 그리고 그 복덕을 오래 유지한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경금은 있는데 정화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아, 정화가 없으니까 재련해서 타인을, 많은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공은 세우지 못하는 거죠. 근데 어쨌건 이게 병화가 있고 인목이 통근하여 이 사람은 예, 복덕을 오랫동안 유지하는 사람입니다. 이분은 그냥 선생님이세요. 예, 교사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 무술하고 갑인 이렇게 이제 어, 그리고 인의 병화가 통근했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되게 어, 의지력도 강하고 주어진 복덕도 강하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제 좋은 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이걸로써도 되게 명문대를 나왔을 것이다, 이렇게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축월사주 보실게요. 계축, 을축, 갑인, 병인. 아, 이분은 이제, 예, 이분도 복덕이 있고, 예, 이렇게 경금은, 경금이나 정화가 없지만 병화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복덕이 오래 간다. 예, 이렇게 해서 병화가 인목에 통근까지 하고 아주 개인적인 복덕이, 예, 오래 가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세무직, 세무대학을 나왔어요. 세무대학 나오고 세무직 공무원이에요. 근데 이렇게 병화가 있고 계수가 있고 해서 매일 공부하고 책만 보고, 예, 되게 공무원 중에서도 되게, 예, 열심히 책 보고 항상 공부하고 열심히 뭐 이렇게 항상 어떤 것들을 책 보고 내내 책만 보고 그런 거 좋아하는 사람이고요. 예, 이렇게 사주가 이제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런 사람들은 여자분이어도 살림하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네. 그 다음에요. 어, 경신, 기축, 갑진, 계유.
이분은 어, 병화, 경금, 정화 있으라 했는데 음, 대운을 딱 보시면, 대운을 보시면 이렇게 정화가 오잖아요. 그래서 이분은 예, 대운에서 어, 정화를 만나 인화를 하죠. 인화를 하고 이제 경금으로 벽합하고 정화를 만나 인화에서 또한 경금을 재련하니까 예, 이분은 예, 서울대 서울대병원에 있는 의사입니다. 서울대 의대 졸업해서 서울대 병원에 근무하고 있는 의사, 의사 선생님입니다. 그래서 이제 용에 따라서 예, 조금씩 달라지는 사주를 보셨습니다.